재찬이 큐티 노래 부르면서 큐티 시작할까요?
네.
<laughs> 자, 시작!
나는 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기도선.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제목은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셨어요. 자, 엄마가 오늘 말씀을 읽어줄게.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그러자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것을 보고 유대인들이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얼마나 사랑하였는가 보아라. 찬아, 이거 봐봐. 찬이 눈물이, 눈물은 언제나?
엄마 혼낼 때.
혼낼 때 나지. 슬플 때 나지. 응. 찬아, 근데 예수님이 오늘 봐봐. 여기 봐봐. 재찬아, 여기 예수님의 기분이 어때 보여? 여기도 있고 여기도.
슬퍼.
맞아, 슬퍼. 예수님이 왜 슬픈지 우리 오늘 엄마가 이야기해 줄 건데 눈물을 한번, 예수님 눈물을 한번 그려볼래?
이렇게.
음,
눈물은 파란색이라서 파란색 들고 왔어.
음, 맞아.
울음, 선생님 울음 뚝, 예수님 울음 뚝 가면 좋겠다.
음, 예수님 울음 뚝 하세요 하자.
예수님 울음 뚝 하세요. 이렇게 기도하자.
음. 아, 찬아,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고 계셔. 이것 봐. 예수님이 왜 눈물을 흘리셨을까? 왜 슬프셨을까?
음, 선생님 좋아하는 사람이요.
여기.
죽어서.
맞아. 예수님의 친한 친구인 나사로가 죽었어.
왜?
음, 많이 몸이 아파서 죽었는데 나사로가 죽을 만큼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얼른 가보니까 나사로가 죽었는 거야. 그래서 나사로의 누나와 여동생이 예수님 조금 더 일찍 오셨다면 나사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하면서 막 울었어. 그러니까 예수님도 너무 슬프셔서 봐봐, 여기 눈물을 흘리고 계시지. 음, 예수님은 죽은 사람도 살릴 수 있고 아픈 사람을 다 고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있는데 이렇게 소중한 사람이 슬퍼하고 또 죽으니까 또 같이 이렇게 슬퍼하시는 분이셔. 우리 재찬이는 언제 슬퍼?
판이 죽을 때.
판이는 아직 안 죽었어. <laughs> 재찬이 또 우리 재찬이는 언제 슬퍼?
음, 교회 사라질 때.
교회가 사라질 때 맞아. 교회가 사라질 때 슬플 거야. 그럴 때 찬이가 예수님 너무 속상하고 슬퍼요 하면 예수님이 재찬아 내가 그 마음을 알아 하면서 같이 슬퍼하시고 재찬이의 마음을 알아주시는 게 바로 예수님이야. 왜냐하면 예수님이 재찬이를 너무나 사랑하시거든.
음.
그래서 우리 재찬이도 슬플 때는 짜증이나 울지만 말고 예수님께 예수님 너무 슬퍼요 라고 말해봐.
아!
알겠지?
네.
음. 재찬이 엄마한테 혼나서 슬플 때 어떻게 말할 거야? 예수님한테.
예수님 마음이 슬퍼요.
그러면 예수님이 재찬이의 마음을 위로해 주실 거야. 자, 기도손, 기도손.
오.
하나님, 제 마음을
하나님, 제 마음을
잘 아시고
잘 아시고
저와 같은
저와 같은
마음을
마음을
품어주셔서
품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